운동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집에서 민기적 민기적 하다가 이 시간이 되었습니다. 11시 반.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일주일 만에. 자, 갔다 와 볼게요. 더 귀찮아지기 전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유치원 벌써 끝났나 보다. 와, 11시 27분에 집에 데려다 주면 엄마들 절망이다 진짜. 유치원 왜 보냈어. 자, 갔다 와볼게요. 안녕 여러분. 자, 이렇게 쓰고 가겠습니다. 완벽해. 여기까지만 안 발랐거든요. 여기 밑 여기까지만 발랐어요. 이렇게 모자를 썼습니다. 마실 거면 1,000엔을 따로 내야 된대요. 최대한
싼 가격으로 헬스장을 이용하기 위해서 물을 싸갑니다.
여러분.
사실 막 많이 걷고
현관 불군요. 비가 아직 좀 와. 신호 기다리고 있는데 애기 유치원 때 같은 반이었던 엄마가 지나가는 거예요. 인사를 했습니다. 짐에 도착했어요. 나머지는 보세요. 지금 몇 대 있지? 하나, 둘, 셋, 넷, 12대 이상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몇 명이냐 볼게요. 2명 있네, 2명. 24시간 하는 헬스장이라서 그런데 비상용 벨이 있네요. 화장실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운동만 하고 집에 가는. <laughs> 자, 그러면은 운동하러 갔다 와볼게요. 여러분, 집에 도착했어요. 꽤 많이 내리죠? 이거 다 맞고 왔어요. 딱 달라붙었네요. 다 젖어가지고. 어차피 근데 땀에 젖어가지고 땀인지 비인지 되게 시원하네요. 여름비. 습기 찬 거 보이세요? 비가 다. 자, 들어가서 씻을게요. 아, 찝찝해. 여러분, 운동 갔다 왔고요. 지금 샤워했어요. 그리고 제일 먼저 저는 단백질 쉐이크를 별로 선호하지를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란 2개, 그다음에 이거 제일 간편한 단백질 섭취 방법 아닌가요? 참치, 그다음에 김치 조금 얹어서 그냥 하얀 밥에다가 해서 먹는 거 제일 좋아하고요.
이렇게 해서 깨 뿌리면 제일 맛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요것만 해도 단백질 그래도 22g 정도 있는데 사실 쌀밥에도 단백질이 있고 뭐 이것도 어느 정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철저하게 챙겨 먹진 않아요. 일단 한 끼 20g만 넘어가면 그냥 챙겨 먹은 거로 간주하고 먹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소박한 입맛이라 이게 제일 맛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